쫙. 대박. 미쳤다. 나 지금 털 다 섰어. 우와, 대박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안내하는 홍차 언니입니다. 여러분, 세계 3대 홍차 기억나실까요? 중국의 기문, 스리랑카의 우박, 그리고 인도의 다즐링이었었죠. 그 인도의 다즐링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2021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요, 엄청 따끈따끈한 다즐링 홍차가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실까요? 함께 하세요. 우와, 여러분, 저번 주에 저희 연구원에 도착한 인도의 다즐링 홍차예요. 식약처를 통과하느라 조금 늦어지긴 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엄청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이 홍차의 이름은 다즐링 퍼스트 플러시 Seeyok DJ3라고 하는데요. 다즐링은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조금 어려우시죠? 홍차언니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인도 다즐링 홍차는 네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3, 4월에 수확하는 first flush, 5, 6월에 수확하는 secondflush, 7, 8월 우기에 수확하는 monsoon flush, 9월, 11월에 수확하는 autumnal flush가 있습니다. 인도 다즐링 홍차는 한 해의 시즌별로 홍차를 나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겨울 기간에는 찻잎 수확이 쉬는 시즌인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찻잎을 조금 볼 텐데요. 여러분, 여기 딱 보이시죠? 티소믈리에로 와서 인천에서 왔고, black tea고 다즐링이고 Seeyok이고 DJ003라고 돼 있잖아요. 이 Seeyok이라고 하는 것은 factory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tea 공장이고요. 인도의 다즐링에서 Seeyok 공장에서 DJ3는 세 번째 채업했다는 뜻이에요. 평균적으로 한 100번 이상까지도 채업을 하거든요. 사실 이게 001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아우, 벌써 다 품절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기다렸다가 겨우겨우 얻었어요. 여러분들이 바깥에서 티를 구매하실 때는 이런 정보는 안 나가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얘는 first flush예요. 숫자 1인데 조금 삐뚤어졌네. First flush의 다즐링의 Seeyok factory에서 채업한 세 번째 찻잎이야 라는 의미인데요. 자, 그러면 빨리 찻잎을 한번 봐야겠죠? 자, 인도 다즐링에서 온 first flush 홍차 찻잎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기대가 되네요. 사실 여러분, 이 완전한 제품이 오기 전까지는 저희가 샘플을 받았었는데요. 샘플을 수업 때 제가 선생님들께 한번 슬쩍 흘렸거든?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엄청나게 달콤한 청포도 향이 기가 막혔답니다. 자세히 한번 볼게요. 우선 이렇게 큰 박스 안에 이렇게 밀봉되어 있는 봉투가 있네요. 인도의 다즐링 홍차는요, 여러분, 홍차 세계에서 너무나 상징적인 존재예요. 약간 핸드백의 에르메스 같은 존재? <laughs> 그런 존재로 Champagne of tea, tea of champagne이라고 해서 우렸을 때 맑은 황금색을 나타내요. 홍차인데 거의 녹차 같은 수색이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마른 찻잎을 봤을 때 완연한 녹색이어야 해요. First flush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열어봅시다. 쫙. 우와, 벌써 대박! 미쳤다. 향이, 나 지금 털 다 섰어. 우와, 대박이죠? 이 말로 표현 안 되는 싱그러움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것 좀 보세요. <gasps> 이렇게 싱그러운 골든팁이 정말 많이 보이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새순 엄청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이런 싱그러운 녹색이 보인다라는 거 있죠? 이런 싱그러운 녹색. 이런 싱그러운 녹색을 받으려고 001, 002, 003, 010 정도까지는 진짜 이렇게 싱그러운 색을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그 이후에는 약간 선명한 연두색이 아니라 점점점 녹색에 가까웠다가 카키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선명한 녹색이 보인다라는 건 여러분, 와, 이건 진짜 수준 높은 다즐링 홍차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미쳤습니다. 어떡할 거야. 너무 맛있겠다. 침이 막 나오는데 나는. 빨리 우려봐야 되겠습니다. Tasting 컵으로 우려서 어떠한 맛과 향과 수색을 나타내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다즐링 first flush 찻잎을 tasting 컵으로 옮겨서 어떠한 맛, 향, 수색을 비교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소분을 할게요. <laughs> 나 또 태어나서 이렇게 소분해보긴 처음이네. 와, 여러분, 홍차 언니 다즐링 부자예요. 미쳤다, 미쳤어. 어쩔 것이야. 오바처럼 보이겠지? 오바가 절대 아닌데. 이제껏 홍차 언니가 보아왔던 다즐링 찻잎 중에서 최고의 찻잎이에요. 최고의 찻잎. First flush 소분했고요. Second flush랑 같이 비교 분석할게요. 3g 소분해서 tasting 컵에 넣고 번엽 상태 색깔 비교하기 위해서 소분 좀 하고, 자, 확연히 다르죠? 색이.
홍차는요, 여러분 온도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홍차는 95도 이상의 뜨거운 물이니까 95도로 우릴 거고, 녹차는 뜨거워지면은 카테킨 성분 때문에 떫은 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온도를 떨어뜨려야 돼요. 80도 이하로. 지금 홍차니까 95도의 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거의 수업 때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자, 들어있는 내용물 찻잎은 3g 소분해서 넣었고요. tasting cup은 좌우로 흔들고 건엽의 향을 맡아볼 겁니다. 싱그러운 시트러스한 꽃향이 나고요. 그리고 달콤한 청포도 향이 완전 많이 나요. 바닐라 향도 있고요. 어우, 미쳤다. 자, second flush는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이 완전 다르시죠? 지금이 5월이니까 이제 채엽을 시작할 텐데요. 우선 약간 농축된 부드러운 달큰한 향이 나요. 달큰한 머스켓 향이 은은하게 나요. 자, 이제 뜨거운 물을 붓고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asting cup에 넘치지 않을 정도로 물을 넣습니다. 물을 빼볼게요. 찻잎은 홍차 등급에서 만나보기 가장 어려운 극소량만 만들어지는 SFTG FOP-1 등급입니다. Super, Finest, TP, Golden Flowery Orange Pekoe -1이라고 하는 홍차 등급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찻잎을 first flush 등급과 secondflush 등급을 비교 분석할 겁니다. 우렸을 때 위에 이렇게 먼지같이 뜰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이 건엽 마른 찻잎에서 보면요, 이렇게 새순 있죠. 하얀 솜털같이 있는 새순, 우리 쪽 공부로는 골든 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이쪽에도 한번 볼까요? 이쪽에도 건엽에서부터 벌써 골든 팁이 있었어요. 그쵸? 이렇게 이런 새순들이 있는 찻잎들을 이렇게 우렸을 때는 위에 먼지같이 뭐가 떠요. 그 먼지같이 뜨는 아이를 찻잎에 붙어있는 솜털이라고 해서 pekoe라고 얘기를 해요. 그 pekoe가 우선은 양쪽 다 다 뜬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 다 고급 등급이긴 한 거예요. 자, 옆쪽 우려진 차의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와, 와, 진짜 최고다. 지금껏 홍차언니가 만나본 차 중에 최고의 퀄리티예요.
얘기를 한다는 게. 향은요, <laughs> 여러분. 내가 여기 빠져가지고. 향은 여러분, 우선 아미노산의 단맛이 많이 들어있어요. 엄청나게 맛있는 구수한 생감자 향이 많이 치고요. 거기에 시원한 꽃향과 함께 정말 싱그러운 머스켓 향이 나요. 와, 최고다 진짜요. 왜 최고냐면요 여러분, 맛있는 홍차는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데요. 아미노산의 단맛이 함유량이 많아야지 맛있는 홍차예요. 그래서 홍차는 식으면 떫은 맛이 증가하는데요. 단맛이 많이 들어있으면 식어도 달아요. 그런데 얘는요, 싱그러운 상큼한 꽃향이랑 같이 생감자 생감자 맛있어 맛있어 얘네들이 같이 쳐요. 다리에 쥐가 왔네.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내가 여기에 빠져갖고. 와, 이건 진짜 맛있어. 지금 막 흥분했다, 흥분. 자, 그럼 second flush 한번 먹어볼까요? 세컨은요, 약간 자두 사탕. First flush는 말 그대로 청포도 사탕. 이거를 여러분한테 이해가 시켜드리려고 하면 자두 사탕은 조금 제가 오버를 하긴 했는데 얘도 맛있어. 사실 얘 오기 전에 얘가 제일 맛있었던 앤데 순간 그냥 <laughs> 된 거지. 얘가 너무 좋은 퀄리티라서. 우선 향은요, 농후해요. 훨씬 더 농후한데 깊은 맛에 농후한 맛에 은은한 머스켓이 쳐요. 그러니 느낌적으로 조금 다른 성향이에요. 다즐링 홍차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유는 인위적으로 가향하거나 가미하지 않았는데 독특한 과일인데 그 과일이 머스켓 향미를 풍겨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홍차라요. 그러니 그 머스켓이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시즌별로 달라지거든요. First flush는 산뜻한 머스켓, second flush는 농후한 머스켓, 몬순과 autumnal은 조금 더 무거워지겠죠. 자, 그러면요, 찻잎을 샘플로 받은 걸로 시즌별로 냉침을 좀 또 해놨거든요. 냉침한 수색의 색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나. 자, 수색이 거의 하나 빼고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시죠? 다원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질 것인데 오늘은 first flush가 메인이니까 first flush가 완전 다른 색인 게 보이실 거예요. 수색이 이렇게 예쁜 황금색이라서요, Champagne of Tea라고 하는 별칭이 붙었답니다. 거의 샴페인 같으죠? 엄청 멋있게 와인차로 마실 수 있을 것도 같네요.
여러분, 오늘 홍차 언니가 소개해드린 홍차 뭐라고 했는지 기억들 나실까요? 정리 한번 해보면 인도의 다즐링의 퍼스트 플러시의 DJ3 세 번째 채엽한 찻잎 등급은 SFTG FOP-1이라고 하는 극소량만 만드는 최상급 등급. 홍차에서는 그 이상이 아주 가끔 있는데 뭐 거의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높은 최고의 등급의 홍차를 우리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싱그러운 머스켓 향미를 줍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의 인도의 상황이 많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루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인도와의 교류도 활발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인도를 위해서 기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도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홍차 언니는 다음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